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집을 산다는 건 정말 큰 결정이에요. 어쩌면 내 생애에서 가장 비싼 계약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만큼 가장 꼼꼼히 챙겨야 할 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특약입니다. 주택 매매 계약서를 작성할 때 제대로 된 특약을 적어두는 것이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는 갈등이나 문제를 예방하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해요. 오늘은 주택 매매 계약서에서 꼭 챙겨야 하는 필수 특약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잔금일 이전 전입과 확정일자 금지 특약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매도인이 잔금을 다 받은 후에 이사를 나가고 등기가 넘어가야 안전하다는 거죠. 만약 매도인이 잔금 전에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 먼저 전입신고를 하거나 확정일자를 받아버리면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이 특약을 추가해야 해요. 두 번째는 하자보수와 관련된 특약입니다. 집을 샀는데 나중에 하수구가 막히거나 누수가 생기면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계약서에 하자가 발생하면 매수자가 아닌 매도인이 책임지고 수리한다는 내용을 명확히 넣어두는 겁니다. 적어도 계약 시점에 알 수 없었던 하자에 대해선 매도인이 책임을 져야 공평하니까요. 세 번째로 중요한 특약은 등기 이전 관련 비용 분담이에요. 이건 혼동하는 분들이 꽤 있는데 등기 이전에 드는 세금이나 각종 수수료를 누가 부담할 건지 미리 정해야 합니다. 대부분 관례대로 하긴 하지만 계약서에 확실히 명시해 두면 서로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네 번째로는 계약 위반 시의 내용이에요. 간단히 말해 만약 한쪽이 계약을 어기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벌칙이나 조건을 정하는 거죠. 특히 잔금일이나 중도금 지급일을 어기게 되면 손해배상에 관한 내용이 명확히 들어가 있어야 해요. 이렇게 하면 다들 계약을 더 성실히 지키려고 하겠죠? 마지막으로 중개수수료 관련 특약도 꼭 챙기세요. 계약 과정에서 부동산 중개수수료를 누가 얼마나 낼 것인지에 관해 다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매수자와 매도자가 각자 얼마씩 부담할 것인지 미리 명시해 놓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잔금일 이전 전입 및 확정일자 금지, 하자보수 책임 특약, 등기 이전 비용 분담, 계약 위반 시 벌칙, 그리고 중개수수료 부담에 대한 특약까지 제대로 챙긴다면 큰 문제 없이 계약을 맺을 수 있을 거예요. 집을 사는 일은 아무래도 신중해야 하잖아요. 꼼꼼하게 계약서를 준비해서 불필요한 문제를 피하고 앞으로의 내 집 생활을 기분 좋게 시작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